우물 갑시다. 우물. 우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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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물. 우물은 뭐 간단하네요. 이것도 이제 포 by 에잇인가? 포 by 에잇인데 이 제품부터 시작하네요. 이것도 시작해서 우리 회색, 회색, 그죠? 달고, 그리고 세 번째 또 달고, 그리고 요걸 두 개를 붙여주네. 그, 그래, 이렇게 좁을 리가 없지, 그지? 두 개 됐고, 음, two by one. 뭐야, 이게 맞나? 아, 이렇게구나. 요렇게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그지? 이제 설명도 똑같지, 그지? 인스랑 똑같지, 그지? 그래서 우리 또 짙은 회색 brick을 two by one brick을 꽂아주시고 사 번 갑시다. 사 번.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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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가셔서 어, 이제 이 테두리를 둘러야지, 그지? 우리 우물이니까, 그지? 둘러주셔야 되고, 또 긴 brick, 통짜 brick을 거시고, 요 제품 같은 경우에 상당히 쌓아올리는 맛이 쩐다고 많, 많이들 말씀을 하시죠, 그죠? 하지만 아직 부품이 별로 많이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딱히 그런 느낌 별로 모르겠어, 아직. 이렇게 됐고, 아, 또 이제 내가 좋아하는 벽돌, 벽돌 brick, 그죠? 벽돌, 벽돌, 벽돌 brick, 그죠? 벽돌 brick을 꽂아주시고, 또, 또 two by one. 아, 이제 느낌 납니다, 그죠? 슬슬 나요. 어, 그리고 또 벽돌, 벽돌 brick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 있네. 이걸 또 꽂아주시고, two by one, two by one. Brick이 일 번 팩은 진짜 없네요. 요번 일 번 팩 같은 경우는 거의 다 피규어가 거의 이제 반인 제품인 것 같네요. 팩이. 어, 비제이님, 저 이제, 예, 알겠습니다. 자고 또 내일 뵙시다. 예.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또 위에 계속 쌓아 올라가죠, 그죠? 쌓아 올리셔서, 코너, 코너, 또 그리고 코너, 코너, 응? 이렇게. 또 항상 그 여느 벽돌 쌓는 제품이랑 똑같이, 그죠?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 그죠? 그렇고, 네, two by two, two by two 올려주시고, 그리고 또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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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코너, 코너 쌓아 올려주시면, 아, 이렇게 되죠, 그죠? 됐, 됐고, 여기다 위에 two by two 타일 올려줍시다. two by two 타일. 그리고 이제 또 two by one 또 꽤 큰, 꽤 높은, 그죠? 두 개, 두 개가 올라간 듯한 고, 고높이의 brick. 이제 반대편에도 쌓아주시면 되죠, 그죠? 쌓아주시고, 이쪽 측면에도 한 개 더 올려주시고, 그죠? 됐어. 삼면이 우리 높은 성벽으로 막혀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우리, 아, 네. 이게 또 우물이 차차 돼갑니다, 그죠? 이렇게 하시고, 칠 번! 칠 번 가시면 또 올리네요. 또 이런. 하나, 둘, 셋, 그리고 네 번이 어디 갔나? 여기 있다. 이렇게 하셔서 또 얘는 그 코너 제품이랑 같이 또 이렇게 빈틈이 또 생기죠, 그죠? 빈틈. 아, 요게 항상 예쁘더라고, 디테일이. 예. 진짜 벽돌에 쌓은 거 같잖아. 하시면 되고, 이제 팔 번 갑시다, 팔 번. 팔 번 가셔서, 이제 또 그 헤어 바가지가 떨어지는 그 이제 슬라이드를 묘사하기 위해서 슬라이드 기믹이 들어가네요. 그죠? 그 슬라이드 기믹 만들어줄게요. 띠리리리리, 띠리리리리. 예, 슬라이드 기믹, 그죠? 투 바이 식스. 투 바이 식스 브릭에다가 또 요렇게 또 삼각 삼각 타일을 쌓아주시고, 띠리리리리, 띠리리리, 됐죠, 그죠? 그리고 이제 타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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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쌈 깔쌈 타일. 그리고 이제 요게 아마 슬라이드 기믹의 손잡이 부분이 될 것 같은데, 그죠? 요렇게 될 것 같고, 이렇게 꽂아주시고, 이제 위만 닫아주시면 슬라이드 이제 구속이 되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되는 느낌. 그죠? 요렇게, 요렇게 됐고, 음, 구 번 갑시다, 구 번. 아, 드디어 C를 붙이는구나. 이거 붙일까 말까 엄청 고민되는데. C, 그죠? 붙입시다. 붙입시다. C를 붙입시다. 보시면 C 같은 경우에 얘는 몇 번을 붙이냐, 이게 몇 번인지가 안 나와있네. 웃기네. 이게 매, 이게 C 상에는 이게 다 번호가 다 적혀 있는데 여기는 번호가 딱히 없네. 조금 웃기네요. 음. 일단 조립을 하고, 조립을 하고 이제 위쪽에다가 다 이제 요 이제 포 바이 원 타일로 다 처리를 하죠, 그죠? 포 바이 원, 그리고 또 포 바이 원, 또 포 바이 원, 이렇게. 그죠? 기믹, 기믹, 그죠? 됐죠, 그죠? 됐고, 어, 위를 이제 그 스티커로 실로 처리합시다. 요 두 녀석인 것 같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요거를 뜯어서 처리를 합시다, 여러분. 자, 노래도 긴장되는데, 여러분 긴장되는 실 붙이는 그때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셔서 슬쩍슬쩍 올려주시면 되죠, 그죠?
아, 이제 잘 붙인다, 진짜. 캐간지. 슥슥슥슥슥슥. 슥슥슥슥슥. 폰에 필름, 보호 필름 붙이듯이, 그죠? 밀어주시고, 또 한 번 더. 느낌이, 아, 진짜 있네. 이게, 실 퀄리티는 확실히 좋네요. 보시면, 진짜 이, 뭔가, 광물 느낌 나죠, 그죠? 금, 금간 느낌. 그게 그대로 돼 있어. 그리고 또 정면 부분에다가 슬쩍 올려주시면 되죠, 그죠? 아, 됐습니다. 아, 숨막히는 시간이 지나갔어요, 여러분. 아, 나 잘했지? 빨리 칭찬해줘. 여러분, 저 잘했죠? 칭찬해주세요, 칭찬. 칭찬해주세요. 됐죠, 그죠? 아, 깔끔하네요. 확실히 스티커를 붙이고 나니까 느낌 확실히 산다, 그지? 어, 그죠? 예, 감사합니다. 잘하셔, 잘했대. 예. 엎드려 정, 절받는 이 느낌 뭐지? 여기다가 이제 우리 해골 형님, 해골 형님을 얹어주셔야죠, 그죠? 해골 형님을, 어, 먼저 좀 앉혀주시고, 여기에. 예, 형님 좀 앉으십시오. 예, 앉아 좀 쉬십시오, 형님. 예, 형님 좀 쉬십시오. 해놓고, 우리 저기 해골 형님 좀 이따 뒤통수 좀 칩시다. 예. 쉬게 해놓고, 나중에 깜짝 선물 주자고. 이게 사슬이 결국 여기 쓰네. 사슬이 요, 그, 우물이었잖아, 이게. 우물이었고, 우물, 우리 그 피핀이 우물 좀, 피핀이었는지 모르겠다. 하여튼, 호빗 중에 한 명이 우물을 먹다가 이걸 떨어뜨린 거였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깔끔하게 우물 그 퍼먹는 바가지가 구현되어 있네요. 또 마찬가지로 홈이 파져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가동이 가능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박초롱 팬님. 아, 박초롱 남편님. 이렇게 하셔서 요거를, 뭐야, 감아주라는데? 아이고, 이걸 한번 감아주시고, 이걸 미리 좀 할걸. 에라이 젠장을. 그랬으면 이렇게 끙끙거릴 필요 없는데. 됐다! 됐죠, 그죠? 이렇게 하셔가지고 요걸 한번 감아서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 꽂아주시면 위에 에, 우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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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물 바가지가 되죠, 그죠? 어, 그쵸? 됐죠, 그죠? 느낌 있죠, 그죠? 느낌 있습니다, 여러분. 느낌 있고, 이거를 이제 이거를 어, 이 해골 형님한테 슬쩍 달아주셔서 백팩처럼, 백처럼 이렇게 달아주시면 돼요. 달아주시고 올려주시고, 이 새끼. 말하는 대로. 됐다. 됐죠, 그죠? 우물 길다가 해골이 빠지는 그 장면. 그리고 이제 옆에다 광물 하나 달읍시다. 우리 모리아고 광산이니까 이런 느낌 있는 브릭 하나 달아주시면 포인트가 확실히 살죠, 그죠? 됐어. 아, 느낌 있죠, 그죠? 예쁩니다. 예. 그렇게 하셔서 이렇게 있다가, 예, 물 좀 먹자 하면서, 예. 니들이, 아, 물 좀 먹자 하면서 이렇게 하다가 끼 하다가 안 빠지는데? 안 빠지는데? 끼 하다가 빠져야 되는데? 아, 네, 이래 빠지죠, 그죠? 아, 둥. 예. 해골이 빠지죠, 그죠? 요런 기믹. 작지만 재밌는 기믹. 다시 한번 보시면, 앉았다, 앉았다, 우물을 먹는다. 끼, 아! 예, 그죠? 아, 됐죠, 그죠? 이렇게 우물 기믹 됐어요, 그죠? 우물, 우물, 우물 기믹. 오이씨, 뭐야. 우리 책가방 같은 데 꼭, 그죠? 백팩 이렇게 크로스백, 크로스백, 크로스백 매주시고, 다시 크로스백 매주시고, 그냥 이렇게 대충 둘게요. 됐어. 그냥 눕혀놓자, 그냥 차라리. 눕히는 게 훨씬 낫겠다. 음. 고정력에 뭐 약간 문제가 있네요, 이래저래. 이렇게 해서 우물 또 치워주시고, 에이, 또 떨어졌다. 놔둡시다. 머리에다 꽂아보라고. 그럴듯한데? <laughs> 예, 우물, 우물이는 해골님, 그죠? <laughs> 예, 벌써입니다. 예. 말을 안 들은 대가로 내가 저렇게 해줘야겠어. 자, 이렇게 잠시 둡시다. 두시고, 에, 우리 다음, 다음 요소로 갑시다.